안녕하세요. 코유키입니다. 구독, 댓글, 관심 부탁합니다. 네, 제가요, 오늘 고기 한우 갖다요, 고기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잘 부탁드립니다. 먼저 불을 켜주세요. 한 약불 한 사이 7 정도에 올려주세요. 그리고 올리브유를 뿌려줍니다. 저는 약간 올리브유를 많이 쓰는 그런 거여가지고 기본적인지 몰라요. 올리브유를 뿌렸으면 프라이팬으로 이용해서 이것저것을 발라주세요. 아, 저번에 했던 라면 땅 냄새 난다. Good smell. 네, 그리고 준비한 고기를 올려놨습니다. 네, 얘 고기에다가 넣어. 아, 뜨거, 뜨거. 네, 알아서 익게 놔두세요. 네, 뒤져봤는데 이거 벌써 잘 익더라고요. 네, 이렇게 살짝까지는 손 아직 잘 안 익었어요. 짜증. 근데요, 너무 이렇게 하면 아프지 않냐고 그러는데요. 엄마표 비장의 무기입니다. 이걸 무서운 사람들은 이걸 쓰고 해주셔도 됩니다. 그 대신 허락을 맡아야 돼요. 네. 점점 익고 있어요. 한번 좀 탔어요. 촬영은 좀 중지할게요. 네, 제가 일단 힘들게 데쳐봤어요. 와, 요리하는 사람 진짜 그 기분이 알겠어요. 얼마나 힘든지, 기분들이 얼마나, 아, 네. 요리사도 위험하겠어요. 막 튀김가루 날리고 그래서 어쨌든 힘들어요. 요리는. 잘하는 사람은 잘하는 거겠죠? 아직 저는 어려서 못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믿겠습니다. 네.
그 덩어리를 부시는데 되게 힘들어요. 막 부시는데 막 튀기고 부시는데 힘도 들고 그래서 이 화질이 더 밝게 나와서 그런지 여기서 탄 것도 있어요. 탄 것도 있어요. 근데 너무 밝게 나와가지고 별로 안 된 것처럼 보이지만 진짜 잘 됐어요. 네, 제가요 일단 힘들게 만든 걸 그릇에 올려놨고요. 그리고 기름 휴지인 걸 거름 위에 올려놔서 기름을 다 빼주세요. 기름기를 살짝 빼준 이 고기에 소스를 넣어주세요. 이게 내가 추천하는 소스예요. 맛있어요. 네, 네, 뿌렸어요. 제가 원래 스테이크를 만들려고 했는데 잘 안 돼가지고 어쨌든 코유키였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네.